진리의 말씀으로 거듭난 신자는 세상적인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불신자들이 추구하는 그런 가치나 또 속이기로 작정하고 올리는, 게시하는 소셜미디어에 비친 타인의 삶이 거울이 아니라 신자에게 말씀이 거울이고 그 말씀의 거울에 자신을 비춰보고 단정해야 한다. 그것이 앞의 말씀이었습니다. 말씀의 거울로 보여지는 내 모습이 진정한 나이고 그 모습이 올바른 자아성찰입니다. 앞에서 참된 경건을 말했는데 한마디로 요약하면 먼저는 말씀의 거울을 통해 비춰보아서 자신을 성찰하는 것이 일 단계입니다. 먼저 자신의 상태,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세상적 가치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를 먼저 성찰하는 것이 일 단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거울을 계속 쳐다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돌아서서 또 잊어버렸다가 또 그대로 살다가 그리고 실패하기도 하고 또 넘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다시 말씀 앞에 서서 자신을 성찰하고 하는 그런 반복의 삶을 경험하고 연습하는 삶이 두 번째 단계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많은 신자들이 그러한 것처럼 계속해서 그렇게 반복만 하는 삶이 아니라 제자리 걸음하지 않고 실천적인 신자로 성장해가는 삼 단계에 도달하는 것이 참된 경건이다라고 했습니다. 성찰과 연습, 반복의 삶, 그리고 실천하는 신자로서의 성장. 이 세 단계의 삶에 도달해야만 그것이 참된 경건, 진짜 믿음이고 살아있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이 말하는 것처럼 복된 삶이었습니다. 이제 이십육 절에서는 무실천적 신자의 모든 삶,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는, 유신론자라고 말하는, 그러나 실천은 없는 유신론적, 무실천적 그런 신자의 모든 삶은, 다시 말하면 삼 단계까지 이르지 못하는, 성찰하지만 또 반복해서 실패만 거듭하는, 성, 성장이 없는 그런 신자의 신앙을 헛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경력이 오래여서 직분자가 되기도 하고 또 오래 다니다가 보면 성경을 배우고 또 듣고 지식이 쌓여서 다른 사람을 가르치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경건한 신앙으로 보여질 수도 있겠지만 그 사람의 경건, 실천적인 삶, 성장하는 삶이 없으면 그 신앙은 헛것이다. 가짜 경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이십칠 절에서는 진짜 경건을 말씀하고 있는데, 진짜 경건은 사람 앞에서 그럴싸하게 포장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경건이 참이냐 거짓이냐는 사람에게 어떤 평가를 받을 수 있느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사느냐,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사는 삶이 참된 경건이고 또 깨끗한 경건이다. 속임이 없는 순결한 경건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경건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스레스코스라는 원어 단어를 쓰고 있는데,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사람에게 보여지는 어떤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행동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에게 우리가 저 사람은 참 경건하다라고 할 때 그 의미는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괜찮아 보이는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사람이 볼 때. 하지만 사람은 속을 수도 있고 속일 수도 있습니다. 꾸밀 수도 있고 그 꾸밈을 우리가 알아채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경건이라는 단어는 하나님께 보여지는 삶을 말하는 겁니다. 사람에게 어떤 평가를 받느냐가 아니라 하나님께 어떻게 보여지느냐, 그것이 경건하다, 경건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판단하는 기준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십육 절과 오늘 이십칠 절 본문 안에서 경건, 이 스레스코스라는 단어가 세 번이 반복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밖에 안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단어가 신약 성경 전체에서 다섯 번밖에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한다면 굉장히 많은 수치입니다. 절반 이상이 바로 이 본문 안에 들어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이 스레스코스라고 말하는 경건이라는 단어가 다섯 번이 나오는데 그 중에 세 번이 몰아서 오늘 본문에 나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본질상 내면적인 겁니다. 믿음이 있다, 없다라고 할 때 그것을 수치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인 것입니다. 그래서 눈으로 볼 수가 없는 것인데 이 내면적인 믿음이 포장이 아니라 과연 참이라면, 그것이 거짓이 아니라 참 믿음이라면 반드시 눈으로 볼 수 있는 행함이라는 형식으로 표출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 믿음은 반드시 표출되는 것입니다. 참인지 거짓인지 그 자체로는 알 수 없지만 내면적인 것이기 때문에, 하지만 참 믿음은 반드시 밖으로 보여진다. 삶으로 보여지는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스레스코스 경건이라고 번역된 단어입니다. 말씀을 기준하는 삶으로 표현되는 믿음이 바로 진짜 믿음, 진짜 경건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참된 경건을 혀를 재갈 물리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혀를 재갈 물리는. 혀를 재갈 물리지 않는다. 반대로 혀가, 혀를 재갈 물리지 않는다는 의미는 말로 사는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말로만 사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이 말하는 율법, 곧 말씀을 알면서도 그에 준하여 삶을 살아가지 않는 것이 바로 혀를 재갈 물리지 않는 삶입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은 누구보다도 말씀대로 살고 있다고 착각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것입니다. 나는 그래도 누구보다는 낫지 않냐? 저 사람보다, 어떤 사람보다는 나 정도면 준수하지 않는가라고 하는 착각, 그런 자기 생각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성경은 자기 마음을 속인다 그랬습니다. 자기 마음을 속인다. 자기 자신을 셀프로 가스라이팅을 하는 것입니다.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나 정도면. 누구와 비교하고 항상 자기보다 못한 사람과 비교를 해서 그보다는 낫지 않느냐라고 스스로 자기에게 계속해서 세뇌하듯이 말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감언이설이나 허언의 말로 타인을 속이게 됩니다. 자신은 압니다. 나는 그런 사람은 아니다. 그렇게 처음에는 알고 다른 사람을 속이는 말을 하지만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세월이 가면서 자기 생각에 자기가 속고 자기 신앙 행위에 스스로도 속아버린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심리학적으로는 리플리 증후군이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리플리 증후군 신앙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자기 자신은 자신의 정체를 알고 다른 사람을 속이다가 그런 세월이 오래되다 보면 자기도 자기에게 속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도 그런 사람인 것처럼 스스로가 믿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리플리 증후군입니다. 처음에는 속였다가 나중에는 자기가 정말로 그런 사람인 것처럼 착각에 빠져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혀를 재갈 물리지 않는다. 이 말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혀를 조절한다, 혀를 다스린다. 이 말은 말을 너무 험하게 한다라든지 아니면 말을 조리 있게 하지 못하고 그만 혀만 놀린다, 이런 식으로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오늘 본문의 뜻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혀를 재갈 물리지 않는다는 것은 이런 사람들은 말을 험하게 하거나 말을 질서 있게 조리 있게 하지 못한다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혀가, 혀를 재갈 물리지 않는 사람은 말을 더 진지하게 합니다. 그리고 더 설득력 있게 합니다. 처음에는 연기를 합니다. 그런 것처럼. 그러다가 점차 그 사람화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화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노라 하는 사람들도 속아 넘어가는 것입니다. 선동, 연설, 연기에 능한 사람입니다. 사기꾼의 전형인 것입니다. 히틀러나 이단 사이비의 교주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이에요. 쉽게 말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말주변이 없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말을 가볍게 하지도 않습니다. 진지하게, 그리고 누구보다도 말을 조리 있게 설득력 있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깜빡 속아 넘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혀를 재갈 물리지 않는 사람은 바로 이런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누구보다도 진지하게 하나님을 위하여 라고 말합니다. 누구보다도 자신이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을 위하여 산다고 말하는데 실제로는 허언이고 언제 터질지 모르는 풍선일 뿐입니다. 이것이 혀를 재갈 물리지 않는 사람의 정체입니다.